원장님, 저 일자목이 완전하게 회복됐어요.
어디 한번 봅시다.
여기 없었던 허브가 생겼어요.
그래서 통증은요?
좀 아프긴 한데 이거 할 때만큼 시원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보통 일자목이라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간과하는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목에 C자형의 커브를 만드는 데에만 집중을 하기 때문에 본인의 증상과 상관없이 자꾸 구조나 체형에 집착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소화하기 힘든 한계 이상의 힘을 목에 가하곤 합니다. 보통은 목 스트레칭 한다고 이런 동작들을 많이 하시죠. 한 번은 이런 환자분도 계셨습니다. 자신은 침대에 누워있을 때 머리만 침대 바깥에 두고 30분 이상 목을 이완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하시냐고 여쭤봤죠.
맥켄지 운동할 때 고개 뒤로 젖히는 동작 있잖아요.
네, 그건 10초 이내로 스트레칭을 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 손상이 됩니다. 맥켄지 운동을 자의적으로 응용한 것이므로 운동법에 본인의 이름을 붙이는 게 맞습니다. 침대에 누운 경추 자세를 보면 관절을 압박을 하고 마찰까지 주고 있네요. 이런 경우 염증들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목 모양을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 맞습니다. 교통사고 편에서 후방 추돌 시 뒤로 한번 젖혔다가 앞으로 가면서 손상을 입게 되죠. 후방 추돌을 당하게 될 때 큰 충격이 한 번에 오는 반면 이러한 방식은 조금 조금 야금야금 목에 충격을 누적시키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목을 숙일 때는 턱이 있기 때문에 운동 범위가 알아서 제한이 되지만 뒤로 신전할 때는 끝까지 가기 때문에 보호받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그냥 스트레칭을 하실 경우에는 고개가 손상 범위 이상을 넘어가게 되는데 어깨를 들어주게 되면 관절 범위 각도가 제한이 되기 때문에 살짝밖에 안 됩니다. 손상을 받을 확률이 많이 떨어지게 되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일자목은 짧은 기간에 좋아지지가 않습니다. 본인이 항상 취하던 습관이나 자세가 단순히 1, 2년 만에 누적이 된 자세들이 아닙니다. 목뿐만 아니라 등이나 견갑대, 허리 부분까지 안정화시키면서 바꿔나가야 합니다. 물론 통증이 있다면 먼저 통증부터 치료를 해야겠죠. 그래서 단순히 뼈를 맞추는 추나 치료뿐만 아니라 염증을 없애는 침치료까지 같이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본인은 신경 쓴다고 신경 쓰는데 왜 안 좋아지는지 모르겠다는 분들, 특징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에만 신경 쓰는 자세. 등은 구부정하고 오히려 목에 힘이 더 들어가곤 합니다. 두 번째, 한 10분 정도는 잘 유지하다가 결국엔 본래 자세대로 돌아오는 경우.
세 번째, 시간이 날 때마다 목을 가만히 두지 않고 시원해질 때까지 계속 휙휙 돌립니다. 뜨끔하셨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일자목 교정하는 법을 시간 나실 때마다 하시면서 습관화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비유를 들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현재 통증이 있는 일자목 분들은 성적이 낮은 학생이라고 보면 됩니다. 성적 낮은 학생 보고 가르쳐주는 과정 없이 다음 시험엔 꼭 잘 봐. 다음 시험엔 지문도 꼼꼼히 읽고 30분 남기고 한번 다시 검토해봐. 혹은 아무것도 없이 이거 전교 1등이 쓰는 문제집인데 한번 풀어봐. 좋은 거야. 이런다고 시험을 잘 보겠나요? 마찬가지로 일자목으로 많이 불편한 분들 역시 목에 C자 커브 만들고 등 펴고 바르게 앉아 말한다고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었다면 진작에 가능했고 통증까지 나오지 않았을 거라 봅니다. 애초에 그렇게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매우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그런 동작을 하는 활동 시간 자체를 줄이고 치료를 받는 게 좋겠죠. 환자분들에게 앉아있지 말라고 말씀드리면 앉아있지 않고 일하는 동안 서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그거는 옳지 않은 방법입니다. 하루 중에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아예 목에 힘이 들어갈 만한 행동 전체를 없애는 게 낫겠죠. 한마디로 일을 조금 더 줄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시중에 많이 있는 기능성 베개인데요. 제품은 기성품이기 때문에 환자 개개인의 체형 차이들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혹시 베개를 하고서 불편하다면 슬프지만 본인 체형에 잘 맞지 않는 걸 수 있습니다. 바로 중고나라에 올리세요. 통증이 계속되고 불편하다면 본인의 상태를 진단받는 게 우선입니다. 스트레칭이나 기능성 베개가 필요한 게 아니고요. 어쩌다 보니 이 말 저 말 해드리고 싶은 말을 전체 다 해드렸는데요. 정리합니다. 최악의 스트레칭, 뒤로 과신전시켜서 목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굳이 이런 스트레칭을 하시려면 차라리 어깨를 으쓱 올려서 관절 범위 운동을 제한시키고 고개를 살짝 뒤로 젖혀주는 식으로 스트레칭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 페인랩이었습니다.